이 집 먹자, 4번. 있을 것 같아.
여기 밀라를 비었어. 아, 차라리 한 칸 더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.
있다, 있다. 왼쪽.
아, 치다 버리겠다 모르고. 아.
7탄 여기 있어요. 아, 7발이네.
씨발, 이 집에 사람 있다. 1번에 사람 있어.
밀라 들어왔어. 이쪽이야. 4번 핀 쪽. 한 명 잡았고, 한 명 못 잡았어.
네.
두 명이냐?
집 뒤로, 집 뒤로. 뛰네요. 나이스.
오케이.
유개만 조심해. 1번에 사람 있어.
어, 오케이.
어, 끝났네 그러면?
예?
몰라.
저쪽, 저희 쪽, 뒤쪽에서 넘어오는 애들.
그지? 바로 사망이었지.
N 방향 쪽.
어디 쪽? N방향 쪽?
예. 그쪽, 아까
아, 그럼 밀라르 안에 있는 놈은 아직 안 잡았네.
돌 뒤에 한 2명인가 3명. 예.
좆됐다, 씨.
응?
잡았어. 1번 핀 잡았어.
나이스.
1번 핀 뛰어, 뛰어, 뛰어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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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1번 핀. 완전 바로 2층으로 잡았어.
나 1kill 언제 했지?
어. 얘 삼각바 거의 새 거다. 엠미사.
여기 미니 있다.
M4 있네, M4.
어허. 던질 거 많이 챙기시고요.
도핑해, 도핑.
형님, 아, 여기 있다. 5탄도 있어요, 형님. 여기 30발. 형님.
밀라르에서 나오는 거 잘 봐.
나 뒤쪽 볼게요. 응, 뒤쪽 내가 보고 있어. 근데 이쪽이 안 보여.
이거 뭐 줄까?
이 뒤쪽이.
아니요, 아니요. 저 다 있어요.
아, 더 들어가야 되겠네.
4번 핀 쪽 누가 볼 수 있어요?
내가 지금 보고 있어.
제가 볼게요.
오케이. 돌 위에 있는 애들?
밀라를 잘 봐. 밀라리 아까 한 명 살았다며.
아니, 걔 잡았다며, 마지막에, 사실.
북쪽에서 왔다는데?
어? 두 명 중에 한 명을 내가 잡고,
네.
아니, 그거를
누가 한 명 잡지 않았어?
그거는 제가 잡았는데
북쪽에서 왔대.
어.
아까 저희 내려오기 전에 그 돌 뒤에 있었던 3명, 2명?
지금 이 집에 차 있어요, 차.
는 아직 못 잡지 않았어요?
이 집에 차.
어, 오케이.
2번 핀 차.
차 뭐 젠차 아니면 박힌 차.
바뀐 차 같아요.
소리
아, 젠차가 아니다.
발자국 소리, 아니,
박힌 차다.
나온다.
어디?
방향.
355, 두 명. 쟤 누가 좀 맞는데?
2번 잘 봐. 야, 2번 있어.
350 돌 위?
네.
여기야.
네, 네.
아이씨, 분장이 되구나, 이거.
올라가야 돼. 올라가야 돼. 우리 자리 좋아.
올라갑니다.
음.
저기 355, 350 방향 올라갑니다.
이번 사람 있는 것 같은데.
7명, 7명.
저기 돌 뒤, N방향 돌 뒤.
우리 여기서 고지 먹어야 돼. 빨리 와서 지켜야 돼. 못 넘어오게 해야 돼. 도로. 도로 못 넘어오게 해야 돼. 빨리 붙어.
포탑, 포탑, 포탑 좀 하기, 포탑. N방향이야, 딱, 돌 뒤.
살리고 있는 것, 아.
어, 내가 죽였어. 제가 한 명이 마지막이야, 형. N방향. 우리 네 명 다 남았어요.
한 놈이네.
어.
한 놈이네. 그냥 기다려.
그래서 그런 건데 왜. <laughs> 우리 치킨이야.
왜 내 오더가 불만이 됐어?
아니, 치킨이야, 웬만하면. 춤춰야 된다.
나 지금도 추고 있는데?
나이스! <laughs>
어허! 역시 막판 치킨이네. <laughs> 역시 막판 치킨.
나 6kill.
나 이.
와. 킬.